그 술을 발효를 하는 방식에 크게는 단발효식과 복발효식이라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발효식은 여러분들이 많이 하시는 일반 과일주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우리가 과일주를 말하고요. 복발효식은 전통주를 말하는 거예요. 쌀과 누룩과 물만 있으면 사실은 우리의 전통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무엇을 넣느냐에 따라서 그 전통주의 이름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복발효는 당화를 거쳐서 하는 방식이다. 그래서 누룩을 이용한다든지 효모를 이용한다든지 그런 걸 가지고 하는 방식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또 복발효식에는 크게 단행이냐 병행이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행 발효는